그리고 고인의 장례식장을 찾은 조문객들과 현장 영상을 조금 더 가까이 찍겠다면서 담까지 넘어와서 촬영을 하다 걸렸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배우 이선균 씨의 비극 이후 동료 예술인들이 모처럼 연대를 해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봉준호 감독을 비롯해서 배우 김의성 씨, 가수 윤종신 씨 등 문화예술인 단체는 12일 기자회견을 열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이날 현장에 직접 가서 취재를 했는데요. 의미 있는 내용들도 있었지만 진한 아쉬움도 함께 남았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의미가 있었고 어떤 내용들이 아쉬움이 남았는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화예술인들이 내세운 성명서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수사기관에 묻는다. 2개월간에 걸친 기간 동안 경찰 수사 보안에는 한치의 문제도 없었나. 두 번째, 언론 및 미디어에 묻는다. 고인에 대한 내사 단계의 수사 보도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공익적 목적에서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가 있는가. 혐의 사실과 동떨어진 사적 대화에 대한 고인의 음성을 보도한 KBS는 공영방송의 명예를 걸고 오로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보도였다고 확신할 수 있는가. 충분한 취재나 확인 절차 없이 이슈화에만 급급한 일부 유튜버들을 포함한 황색 언론들, 이른바 사이버레카의 병폐에 대해 우리는 언제까지 침묵해야 하는가. 정령, 자정의 방법은 없는 것인가. 세 번째, 정부 및 국회에 요구한다. 수사 절차가 적법했다고 하더라도 정부 및 국회는 사망사건에 침묵해서는 안 된다. 형사사건 공개 금지와 수사에 대한 인권보호를 위한 현행 법령의 문제는 없는지 점검하고 필요한 법령의 재계약 작업에 착수를 해야 한다. 이와 같은 내용들인데요. 사실 문화예술인들의 문제 제기가 아무런 근거 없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선균 씨의 경우에는 송치 단계도 아니고 입건 단계도 아닌 내사 단계에서 지역 언론사를 통해서 피의 사실까지 공표됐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최초 보도가 나왔을 당시부터 대대적으로 문제를 삼았던 부분입니다. 단순히 이런 내용만 언론을 통해 보도가 된 것이 아니라 인천경찰청 관계자가 친절하게 이 내용을 확인해줬다. 언론 및 일부 유튜버들의 황색 저널리즘 역시 분명하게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법령 재개정, 즉 입법을 통한 개선 요구는 여러 가지로 아슬아슬한 경계선상에 걸쳐져 있습니다. 이 내용이 결과적으로 알권리라는 이름으로 문화예술인들의 자극적인 사생활 보도는 안 된다라는 취지의 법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연예인들은 관찰 리얼리티, 관찰 예능 등을 통해서 사생활을 공개하면서 막대한 부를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집을 공개한다는 명목으로 수천만 원대의 가구를 바꿔주는가 하면 수억 원대에 달하는 인테리어를 완전히 바꿔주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을 명목으로 방송사 비용으로 연예인들의 가족들까지 해외여행을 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호화 리조트까지 이용하는 경우도 빈번하게 이뤄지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연예인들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사생활을 적극적으로 노출하면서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힘든 막대한 출연료를 받는 것 역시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냉정하게 따져보면 자발적으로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한 사생활 공개는 가능하지만 문제 행동으로 인한 사생활 보도는 불가하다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자극적인 사생활이다 라는 전제가 붙었지만 이 자극적인 사생활이라는 전제 역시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제3자의 입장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상적인 일들이지만 당사자인 연예인이 이 부분은 지극히 사적인 내용이고 더욱이 자극적이다 라고 충분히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즉, 기준이 모호하다. 더욱이 이 법이 실제로 입법이 돼서 적용이 된다면 앞으로 연예인의 사생활 보도는 일일이 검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이 실제로 입법이 된다면 굉장히 치밀하게 그리고 분석적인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그동안 감성적이고 또 충동적으로 입법이 된 사안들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병폐를 가져오는지 우리가 직접 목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문화예술인 단체라는 특정 단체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의 의견 청취와 사회적인 공감대 형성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날 기자회견은 말만 기자회견이었지 실제로는 성명서 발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이 단체는 성명서 발표에 앞서서 질의응답은 아예 없을 것이다 라고 고지를 했습니다. 실제로 문화예술인 단체의 성명서 발표와 함께 이날 행사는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질의는 물론 반론도 답변도 없었습니다. 자, 문화예술인 단체의 요구대로 이 법이 입법이 되고 실제로 적용이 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후에 자신의 사생활 공개를 주업으로 삼고 있는 BJ, 스트리머, 유튜버들이 우리의 사생활 보도 역시 하지 말아달라 라고 요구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답할 수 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문화예술인들의 특권의식이 아니냐라는 비난이 나오는 이유다. 물론 이와 같은 내용을 공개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저 역시 비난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곳에서도 이와 같은 문제 제기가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선균 씨의 보도와 관련해서 언론사의 보도를 문제 삼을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특히 고인의 사적인 음성을 공개했던 KBS의 보도 역시 이 부분에서 자유롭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의 핵심은 결국 KBS가 아닙니다. 그 어떠한 당사자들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공개된 당사자들의 풀 음성 녹취가 이번 사태를 불러왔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바입니다.
해당 녹취들은 이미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날 문화예술인 단체는 KBS를 구체적으로 3, 4차례 이상 거론을 하면서도 해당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반구도 없이 사이버 레카라고 뭉뚱그렸습니다. 저 역시 이선균 씨 사태와 같은 비극이 연예계에서 다시는 벌어져선 안 된다라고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비극 방지는 현행법의 개선을 통해서도 충분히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조사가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단계에서 수사 관계자가 핵심적인 수사 기밀을 흘릴 경우 법적으로 강력하게 처벌하면 이 같은 내용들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행법상 수사기밀 누출죄와 피의사실 공표죄 등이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사회적인 인식 개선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언론 및 유튜브 채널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자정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취재를 해봤는데요. 고인의 사망 이후에 빈소가 채 차려지지도 않았는데 고인의 장례식장을 찾아가서 내가 유튜버다, 현장 영상을 찍어야겠다 라고 소란을 피웠던 유튜버들, 그리고 고인의 장례식장을 찾은 조문객들과 현장 영상을 조금 더 가까이 찍겠다면서 담까지 넘어와서 촬영을 하다 걸렸던 종편 방송사, 특히나 고인의 유서가 그 어떠한 수사 관계자에게도 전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고인의 유서를 단독으로 입수를 했다면서 사실과 다른 유서 내용을 보도했던 종편 방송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속사가 고소의 뜻을 밝히자 그 어떠한 입장 표명도 없이 슬그머니 관련 기사를 삭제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루어지자 해당 방송사는 유가족들의 뜻을 반영한 조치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유가족들은 고인의 유서가 언론을 통해 공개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특히나 이번 사태의 핵심은 실제 유서도 아니라 사실과 다른 내용을 유서 단독 입수다 라는 내용으로 보도했던 것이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선균 씨의 비극, 정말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로 큰 화두를 남긴 일이었다. 하지만 특정 계층을 위한 입법이 아니라 우리 사회적인 인식 개선과 자정 노력이 더 우선돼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역시 자정 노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